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내용은 블랙록의 이티에프 심사 기간에 관련된 소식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비트코인 블랙록 관련된, 어, 과거 이야기가 이슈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십칠 년도 시월 달에 래리 핑클가, 어, 비트코인은 작은 세탁의 원흉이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지만 지금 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coinbase를 custody로 한 현물 신탁 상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점은, 어, 글로벌 금융 회사들이 어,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점이 좀 변화가 많이 있었다라고 저는 지칭하고 싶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도 때 이런 발언이 많이 나왔던 이유는, 어, 그냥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어, 글로벌 금융사들이, 어, 블록체인에 관련된 기술에 따른 이해도와 그리고 비트코인에 따른 이해도가 좀 많이 부족했던 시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에, 어, 보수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래도 평타는 치니까 이런 발언을 좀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그 다음으로는, 어, 블랙록 비트코인 이티에프 심사 기간이라고 해서 닉네임 이천십팔 어게인님께서 올려주셨던 내용 기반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초 신청 후 사십오 일 이내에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일 차 연기는 사십오 일 가능하고요. 그렇게 되면 칠월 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일 차 연기 후 사십오 일 이내 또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 차 연기 기일점도 구십 일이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구월 중순이 될 거라고 합니다. 이 차 연기 후에 구십 일 이내 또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삼 차 연기일은 육십 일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럼 십이월 중순이 되고요. 그리고 삼 차 연기 후에 육십 일 내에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최종 결정일이 될 것이고요. 그게 이월 중순까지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기를 거의 끝판왕까지 만약에 연기를 진행을 시킨다고 하면 이월 중순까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이러한 형태로 된다라고 하면 거의 반감기와도 거의 가까워지기도 하기 때문에 변동폭이 워낙 심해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현물 이티에프 뭐 저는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어, 제 이야기가 꼭 맞다라는 거 아니고 이거 상당히 확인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냥 저만의 소설을 한번 어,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한 번 더 반려를 내고 그 다음부터는 좀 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아마도 그 다음부터는 거의 통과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블랙록이 원래 이티에프 전문성을 너무 잘 갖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거의 다 통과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보수적으로 잡고 이번에 통과가 안 된다라고 해도 결과적으로는 그 다음에 다시 이티에프를 재신청을 했었을 때는 거의 통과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리 늦어진다라고 해도 제가 뭐 저번 이야기 했었을 때도 아무리 늦어도 저도 이십팔 년도 이내에서는 거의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뭐 그 다음 반감기까지도 고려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이티에프 부분에 따른 또 여러 가지 규모와 사이즈 기반하고 나머지 금융사들이 다 따라오는 그 시점까지도 고려를 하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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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관적인 이야기를 좀 꺼내 보았고요. 그 다음으로 블랙록의 의중을 좀 알아보겠다라고 해가지고 또 에이다는 팔천 원이라는 분이 직접 또 분석했던 내용 기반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은 지비티씨 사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판다. 블랙록 댐시 사십 퍼센트 할인 가격에 판다. 곰곰이 우리 좀 세-, 생각을 하면서 기사를 좀 보자 라고 해서 블랙록 씨이오가 이제 암호화폐 업계 트렌드는 자산 토큰화가 관건이 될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기술 활용 기업 탑 오십을 발표를 했는데요. 블랙록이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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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있어요. 예, coinbase와 알파벳 사이에 있죠. 네, 이걸 좀 집중성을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마이클 세일러가 암호화폐 시장 폭락, 업계 성장에 필요하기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죠. 여기에서도 에스이씨가 명확한 지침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블랙록의 금융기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블랙록 산하펀드에서 포트폴리오 비트코인 추가했죠. 네. 그리고, 어, 또 블랙록 메타버스 기업 중점 이티에프를 또 출시할 계획도, 어, 작년 시월 달에 또 이야기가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이십이 년 팔월 달에도 상장사 중에 블록체인 투자가 압도적으로 일 위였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자, 한번 보십시오. 알파벳, 블랙록 보게 되면 대부분 디씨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블랙록에서는 서클, 에프티엑스, 에프티엑스 이제 마탱 갔는데 이 점 영이 나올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블랙록에 따른 움직임이 정말 재밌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블랙록의 또 여러가지 호재라고 이야기 나왔던 기사거리에서도 어, 퇴직연금 플랜으로 인해서 신탁 상품이 출시돼서 호재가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또 나와주기도 했었고, 그리고 신탁 상품 출시한 만큼 수요 쇼크가 발생할 수 있다. 상승할 여지가 분명히 존재를 한다. 그리고 디씨지 창업자도 아무래도 블랙록 프라이빗 트러스트를 통해 투자 가능하겠다. 아니, 그러니까 약간 힘을 이쪽으로 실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그리고 이십이 년도 팔월 십일일 날 프라이빗 트러스트 또 출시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어, 캐시우드 누나는 약간 좀 어, 마케팅 멘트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가끔 블랙록 시장 진입으로 두 배 이상 상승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어, 또 기관 대상 암호화폐 거래 제공을 위해서 coinbase와 파트너십을 또, 어, 지난, 지난해 이십이 년도 팔월 사일 기준점으로 또 기사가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보게 된다라고 하면 천천히, 어, 블랙록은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 이것에 따른 파급력은 상당할 것으로 보여진다 라는 이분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승인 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어, 저도 비슷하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뭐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어, 블랙록은 이티에프로 성장했던 금융사이기 때문에 이티에프 전문 집단인이 이티에프를 통과를 못 시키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성장과 진통 요 사이에 분명히, 어, 미국이 여기에서 어느 정도, 어, 그 자기가 관리 범주 안에 있는 거래소가 분명히 그 중간에 있어야 돼요. 그 중간 매개체 역할이 누가 될 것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 중간 매개체에 있는 그 비중과 힘을 거기다가 쏟아 부어서 키워주어야 됩니다. 성장이 어느 정도는 나와주어야 돼요. 일단 오픈만 됐다라고 해서 분명히 미국은 움직여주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시길 바라고요. 이번에 연준이 크라켄 암호화폐 기업 마스터 계좌 발급을 거부했다라는 내용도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계속해서 까다로워지고 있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시장에 따른 분위기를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중국의 금리 인하로 대규모 추가 부양책이 나올 것 같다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오히려 지금 어, 미국이 금리 동결로 인한, 어, 시그널로 이제 중국이 본격적으로 이제 경기 부양책을 꺼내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탈출하려고 하는 중국 부자들도 이번에 역대 일 위를 경신했다라고 하니까 이런 점도 좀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중국에 있는 그 많은 돈을 중국 자체적으로, 어, 세탁을 하면서 가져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당연히 코인 부분에 따른 일정 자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이런 점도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규모가 뭐 얼마나 되냐? 매년 만 명씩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중장년 자산 구조가 매우 어, 변화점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전히 미국에서에 따른 중장년에 있는, 어, 시드는 어마무지합니다. 거, 거의 부채가 늘지 않았기 때문에 역으로 오히려 투자에 있는, 어, 주된 고객층으로 올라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렇게 부채가 많이 조조한다라는 건 그만큼 뭐 퇴직연금 이런 쪽에 축적해서 가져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산 우상향 수혜를 누리면서 부유해진 세대가 과연 어느 쪽으로 투자를 또 많이 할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동기간 때 물가 상승률이 이백 퍼센트대까지 어, 지난 뭐 어, 지난 오십이 년도 때부터 지금까지를 보게 되면 이백 퍼센트 올랐는데요. 어, 그 이후에, 어, 증시는 이천팔백 퍼센트 올랐고요. 주택가격 상승률도 오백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블로그에서도 글을 쓰기도 했지만 내가 어떠한 자산을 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전히 달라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은, 어, 개미들에게 유일한 어, 편이 될 수 있는 건 시간입니다. 시간을 어떻게 보낼 수 있냐, 그리고 내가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해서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어느 정도까지 키워놨냐는 어차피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커뮤니티에서도 분위기만 보면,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자, 어, 지금의 분위기는 다 힘들고 어렵다라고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하루 이틀이 중요한 건 아니라고 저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되게 고리타분한 이야기라고 들릴지언정 제가 이런 거를 주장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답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 기간도 어떻게 잘 극복하고, 어, 넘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또 한 번 성장을 하게 될 것이고요. 또한 어떠한 자산을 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당연히 내가 조금 더 높은 위치에 있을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어, 애매한 위치에 계속 머물 수도 있다라는 걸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랜덤 박스라고 이야기를 지칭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건 알트코인에 한해서 그러하고요. 대부분, 대부분 비트코인 부분에 있는 이런 규모가 있는 어, 그런 코인들은 거의 배신을 당하지 않습니다. 어, 누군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주식을 빗대어서 설명을 좀 드린다고 하면 지난 과거 부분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야 이게 코스피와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가고 있는 무거운 주식 중에 하나이죠. 그럼 대부분 이제 개미 투자자들이 매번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식 투자할 거면 왜 하냐? 재미없는 주식. 재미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걸어놓고 베팅을 하는데 재미로 합니까? 네, 여러분들이 부자가 아니죠. 인생을 다 걸어서 투자해서 어, 지금 해, 해야 성공할까 말까 하는데, 뭐 대부분 뭐 벤처기업 씨이오나 그리고 자영업 씨이오 분들도 웬만하면 성공하려고 하면 인생 대충대충 하면 그게 성공이 나온다라고 대부분 유튜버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할까요? 아니죠. 이 투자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설프게 할 거라고 하면 차라리 이런 대형 주식을 되게 무시하고 막 안 좋게 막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왜냐면 일 년으로 하면 답답하죠. 근데 나중에 시간을 좀 지나고 본다라고 하면 꾸준하게 성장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어, 당연히 시간이 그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걸 비싸다라고 제발 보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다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어요. 명품 살 때만 꼭 비싼 것만 하고 자산을 살 때는 항상 싼 거에 집중하려고 하는 그런 버릇도 어, 분명 고칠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 또 항상 포트폴리오는 음, 분산화 형태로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알트코인이 꼭 답이 아예 없다라는 건 아닙니다. 어차피 이더리움을 밀어준다라는 의미는 이더가 플랫폼 역할이기 때문에 나머지 알트코인들에 있는 서포트를 받아서 이 정도에 있는 가치가 생성이 되는 거지, 이더 혼자서 이 정도 가치를 부여할 수는 없는 겁니다. 엄밀히 따져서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그러면 이더가 더 잘 되려고 한다고 하면 여기서도 알트코인들이 몇 가지가 살아남겠죠. 그런 거를 발굴하고 발견하려고 한다고 하면 진짜 살을 깎아서라도 어마무지하게 공부의 양을 많이 늘리고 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의 스킬을 더, 더, 더 연구하셔서 음, 최적화하시길 어, 추천을 드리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